아, 요즘 어, 이렇게 정치적으로 굉장히 복잡하고 어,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전에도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이게 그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 아, 그러면 그 원인은 간단히 말해서 예, 주권자들이 이 정치라든가 이 종교에 대해서 스스로 어, 주체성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예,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 그런 것을 이렇게 길러야 하는데 예, 그걸 어떻게 길러야 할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예, 어, 일단은 이 자기 생각하고 다른 경우에는 예, 굉장히 예, 분노를 하고 어, 거부감을 표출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렇게 자기들이 이해 못하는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한 이, 이러한 바닥이 굉장히 많은 어떤 특정 사람을 추정하는 이런 빠도들이, 빠돌이들이 많기 때문에 예, 어떤 사람들과 충돌을 예, 하는 걸 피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예, 주체적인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인내, 인내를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입니다. 아, 이게 그러한 어떤 불합리한 점들을 알지만은 예, 충분히 인내하면서도 나는 그 잘 살 수 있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예, 훨씬 편하고 아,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 눈에 보이기에도 음, 그 괜찮은 방법입니다. 인내와 침묵은 어, 이렇게 나쁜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런데 이제 나쁜 것은 뭐냐? 아, 무지와 아, 그 다음에 과격한 행동, 적개심, 예, 분노의 표출, 아, 이런 쪽으로 나가는 이 빠돌이 된다. 그러면 이 빠돌이들이 많은 이 곳이 이 정치, 이 진영 논리에 빠져 있는 우리의 지금이 이제 지역 감정, 지역 감정에서 이제 진영 논리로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거기에서 특정 사람들을 이렇게 그, 그 사람들이 잘하든 못하든 그 사람들이 잘못하든 범죄를 저질러도 그 사람들은 이 도의적이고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예, 옳다고 생각하는 빠돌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런 사람들 오히려 예, 뭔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인내와 침묵으로, 어, 침묵은 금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 있는 반면에 이제 무지한 사람들, 자기 판단력이 없는 사람들이 예, 그러한 빠돌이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모든 것은 결국에는 예, 돈과 결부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예, 돈을 목적으로 어, 정치 행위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선동 행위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종교의 어떤 그 정계의 리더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예, 그런 것처럼 이 그런 사람들을 이렇게 추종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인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점점 인식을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한 어떤 그 현실들, 이 물론 다수결의 원리가 나쁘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이 다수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단순히 왜 다수결의 원리에 따르는 그 현대의 현대법이 나왔느냐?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그 경제, 예, 노동 문제, 노동 착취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물론 현대법이 나왔지만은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한 걸 또 해결하면서 이 다수결에서 소수자를 보호한다는 거는 쉽게 말하면 그런 겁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그 권력과 돈, 욕심에 눈은, 눈, 눈이 먼 어떤 정치 리더들, 세력들, 우리나라로 보면 지금 진영 논리들, 이 사람들이 이 언론을 장악해서 선동, 선전하다 보니까 선량한 사람들의 표를 얻었다. 그래서 다수의 횡포라는 것입니다. 그게. 근데 이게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과연 사람들의 다수가 횡포를 부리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 대부분의 다수는 아까 말한 대로 알면서도 인내하고 이 침묵하는 다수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음, 나머지 무지한 사람들이 이, 날뛰면 빠돌이가 돼가지고 특정 그 아까 말하는 정치와 권력을 위하여 어, 사람들을 선동 선전하는 사람들에 에, 틀리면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가 그 사람들의 행위에 따라서 폭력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자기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고 에, 고문하고 또 죽이려고도 합니다. 이렇게 숙청, 정치적 숙청을 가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아, 이러한 문제들이 프롤레타리아 혁명이라든가 이 공산주의 혁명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다수결 횡포에서 소수자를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 다, 국민 다수는 예, 어느 정도 판단력이 있고 어, 민심인 천심이듯이 이 침묵하고 어, 인내하는 이 다수가 정치에 반영되지 않은 결과로서 다수결 횡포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러한 침묵하는 그 어느 정도 양심 있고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 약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사람들의 의사가, 의사를 이해하여 그런 의사들이, 침묵한 의사들이 표현될 수 있도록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는데, 아, 그러한 표현의 자유를 걸, 어, 악용하는 이 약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세력들이 정치를 장악하고 종교를 장악하고 있을 때, 예, 이때 진영 논리라든가 지역감정의 진영, 진영 논리로 이렇게 바꾸고 있, 바뀌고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좀 공격적이고, 아, 편파적인 자기밖에 모르는 어떤 그 부정, 불의, 불법을 덮는 자기, 자기들의 부정과 불법은 덮으려 합니다. 그 사람들은 대부분이. 그나마, 음, 그나마 좀 그 뭐 우익 진영도 마찬가지로 그 사람들이 옳은 건 아닙니다. 이렇게. 근데 그 사람들은 예, 범죄가 밝혀지게 되면, 부도덕이 밝혀지게 되면은 그래도 수긍하는데, 지금 현재 예, 집권하고 있는 당은 전혀 도의적인 책임이라든가 뭐 도덕, 도덕적으로도 이렇게 수긍을 하는 경우도 이렇게 발생해야 되는데, 예, 도덕적 책임과 이 불법적 책임을 예, 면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현상들과 그 다음에 거기에 영합하는 빠돌이들이 이렇게 지금 득세를 하고 있는데, 에, 이러한 일들은 이제, 에, 오래가지 않는다, 곧 끝나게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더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그 과연 이러한 다수의 행포를 저지르는 소수자들을 어떻게, 에, 어떻게 해결해 버릴 것인가. 이 부분들은, 어, 결국에는 그런 겁니다. 이렇게 다수의 사람들이 인내하고 침묵한 것처럼 이 무지한 빠돌이들이, 예, 드세게 날뛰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게 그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로 보면은 그 정치 세력들이 국고를 축내고, 어, 뭐 여러 가지 자기 이익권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옛날처럼 국민 개개인을 예, 고문하고 뭐 탄압하고 그다음에 노동적으로 착취하는 일들이 상대적으로 예, 적어들, 저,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노동법의 영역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발전하면서 점진적으로 예, 나아지고 있습니다. 좀 나빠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잘 생각이 됩니다. 좀 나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음, 이러한 것들이 실질적으로 해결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은 이 진영 논리의 정치 세력들이 자기 이익만을 국회에 내놓고 국민 앞에 내놓으면서 선동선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이 좀 더디게, 예, 실행될 수 있고, 정확한 토론이라든가 국민에게 어떤 그 어떤 지식, 지식을 전달한다거나 아니면 정보, 어, 일어나는 정보라든가 뭐 해결 방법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제시해주지 않기 때문에, 예, 그런 제시를 이렇게 따르고 행동해서 뭔가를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동력을 이렇게 정치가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이렇게 하기 때문에 네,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예, 인내한 만큼 국민들에게는 예, 많은 어떤 지금 현재 정치 투쟁에서 피해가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어떤 그 도의적인 면이나 불법적인 그런 행위를 하면서 그 행위를 감추려 한다거나 서로 이렇게 예, 공격을 하는데 그 어차피 그 불법한 사람들을 이렇게 만약에 불법하지 않았는데 불법했다고 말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조작을 뭐 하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옛날에는 했, 했다 하지만은 지금처럼 설령 그런 일들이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그 빠돌아 돼가지고 그러한 것들을 너무 부각시키지 않고 가만 놔두면 이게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하다 보면 예, 원포곡이 무서워서 전쟁을 못하듯이 결국에는 정치인들도 이 자기들이 조작해갖고 상대방을 죽이면 상대방도 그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난장판이 되는 것이죠. 그럼 난장판이 되도록 놔둬야 됩니다. 그러면은 양쪽에서 자기들끼리 교도소 보내고 정치하다 교도소 갔다 오고 대통령 하다 뭐 탄핵받고 교도소 갔다 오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어, 자기들도 이렇게 잘못하면은 죽는 줄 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못하게 될 거 아닙니까? 건들지 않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들은 오히려 모두 이 빠돌이가 되지 말고 침묵해버리고 잘못한 거 있으면 너 잘못했다 얘기하면 됩니다. 이게 설령 조작이 됐든 뭐가 됐든 예, 그 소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악법도 법이기 때문에 음, 검찰이 어떻게 됐든 간에 자기들 그 정치인이 정치인을 치는 거는 놔둬야 됩니다. 이게 또 그 사람들은 국민들이야 이 법 해추를 잘못 맞아버리면 생계의 위협을 받겠지만 지금 정치한 사람들은 아무리 지그들 교도소 가도 교도소 생활도 편하게 하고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데 그걸 뭐 옹호하고 빠돌이짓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좀 정치라는 것은 자기가 그만큼 사회의 리더면은 어떤 불법에 대해서도 소크라테스처럼 예, 법의 위의 원리에 따라서 억울한 일이 있어도 국민과 다르게 그걸 감내하고 나중에 후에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고 또 자기가 그렇게 희생함으로써 또 그 진짜 잘못된 사람들도 법의 처벌을 받게 되고 또 나중에 구제도 받을 수 있으며 또 이 지금 정치인들이 이렇게 불의한 정치인들이 진영 논리에 빠진 그 국민을 이용하는 돈과 권력밖에 모르는 이 자기 자신의 어떤 이기적인 정, 정치인들이 많기 때문에 병역을 회피하고 뭐 범죄를 저지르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은 정치행위에서도 그런 일을 한다면은 양쪽 자기들끼리 공격해서 치고받고 싸우면서 교도소 보내는 거는 국민을 위하여 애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됐든 간에. 그래서 국민들은 이럴 때일수록 인내하고 어? 이 지식을 쌓으면서 침묵하면서 또 때에 따라서는 잘못했을 때는 법에 대해서 법을 어기려 하면은 저 사람 교도소 보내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그 잘못을 지적해갖고 보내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만이 정치가 맑아지고 세대교체가 되면서 또 그런 것이 무섭기 때문에 정치에서는 아, 앞으로는 바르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교도소에 가게 돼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근데 그런 사람들을 옹호하고 따라다니면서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그게 이 대다수의 일반, 일반 서민들이나 이 국민들에게, 주권자들에게 엄청난 해악 행위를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것이.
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지만 그러한 행위들, 빠돌이, 이 빠돌이 진영 논리에서 빠돌이 짓거리 하는 것, 종교에서 사이비에 굴종이 갖고 다니는 것은 바로 자살행위, 예, 자해행위에 해당한다고 하, 했지 않습니까? 이게 결국에는 자기에게 손해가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어, 나쁜 놈이 손해를 받아야지 왜 다른 국민 전체가 손해를 받아야 되냐, 아, 이런 것입니다. 음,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더, 어, 사고를 높게 하고 지식을 쌓고 이, 하는 그런, 어, 삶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목표로 앞으로는 이러한 그 내용들에 대해서, 어, 체계적으로, 어, 영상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당, 에, 빠른 시일 내에는 하지 않고, 예, 지금 이제 천천히, 예, 지금 이제 저, 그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앞으로 한 삼 년 후에나, 아, 이렇게, 예, 정확하게, 예, 편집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올려서 뭔가, 예, 우리가, 예, 내가 바르게 생각하면, 어, 내 옆 사람들도, 어, 혜택을 받게 되고, 어, 어떤 그 사회가 좋아지는 어떠한 이러한 이 방향으로 이 삶을 나도 행복하고 주변도 행복할 수 있게 삶은, 사는 삶이 무엇인가를 어, 정확한 기준을 세우고, 어, 그런 법관념이라든가 도의관념 이런 거를, 에, 아니면 또 영혼관념을 이렇게 형성하는데, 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에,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아무튼 사회는 공정해야 됩니다. 이렇게 잘한 것은, 예, 잘했다고 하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해야 됩니다. 근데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자신은 잘했다 얘기하고, 예, 자기 자랑하는 거, 이러한 그것이 또 얼마나 다른 사람에게 해악이 되는지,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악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어, 깊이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